안녕하세요. 머리하는 CEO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하객 머리를 준비했는데요. 하객머리라고 해서 뭐 특별히 다른 건 없지만 그래도 약간 자연스러운데 또 좀 꾸민 듯하고 약간 그랬으면 하는 약간 그런 소망들이 있잖아요. 하객분들도 요새는 좀 많이 꾸미고 미용실에서 꾸미고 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객으로 어디 가신다고 하시면은 믹스컬을 넣는데 뒤에는 C컬을 하고, C컬만 하기에는 또 원피스나 자켓을 입었을 때 심심하니까 옆에 컬을 두 개 정도만 만들어 드려요. 그러면 약간 차분하기도 하고 여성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C컬과 옆에는 사이드는 웨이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판넬 매직기를 이용해서 하도록 할게요. 뒤에는 C컬을 넣을 거라서 윗부분을 먼저 다 펴줄게요. 먼저 펴주시고 반 정도만 나눠서 밑에가 모발양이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 두 번만 할 거예요. 밑에 C컬 같은 경우는 두 번만 펴놓은 상태니까 옆에 웨이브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매직기의 각도는 90도로 해서 당겨줄 거거든요. 너무 자연스럽게 하면은 웨이브랑 동떨어져 보이기 때문에 받아서 판넬을 90도로 그대로 쭉.
양쪽 C컬을 먼저 만들고 옆에 설명해 드릴게요. C컬을 이제 하고 옆에 양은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냐고 왠지 궁금해 하시는 분 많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문용어로는 ear to ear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지점의 귀 윗부분 있죠. 귀 윗부분에서 뒤에 골든 포인트라고 하는데 여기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끝나는 지점의 top 부분에 조금 더 내려오시면 되세요. 여기서 사선으로 이어서 타주시면은 이 부분이 덮이면서 자연스럽게 웨이브랑 이렇게 믹스되면서 예쁜 컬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해버리면은 좀 약간 따로 약간 논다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약간 블렌딩 되게 약간 섞이게끔 해주시면 되세요. 섞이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섹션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펴주시고 이쪽도 모발 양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만큼은 한 번에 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에 거 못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경우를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 이 머리가 이게 funnel이 만약에 이 면에서 이 매직기 컬의 이 각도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0도니까 이게 90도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당기시면 되세요. 그대로 쭉 당기시면 되시고요. 그럼 어때요? C컬이 그냥 모양이 나왔죠? 그 다음에 얘를 내려주시는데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세요. 딱 바로 C컬이 나왔죠? 그 다음 이제 웨이브를 옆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가 얼만큼 잡았는지 이 모발 양을 얼만큼 잡았는지에 따라서도 또 컬의 굵기도 변하거든요. 그래서 모발 양을 많이 잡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웨이브가 굵게 나오겠죠? 뿌리 먼저 푸시고 나서 웨이브를 넣을 건데, 저는 이제 웨이브를 넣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근데 일단은 아까 뒤에 C컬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간에 밑에를 C컬을 살짝 먼저 넣을게요. 이때는 밑에 모발양이 없으니까 매직기 판넬 각도를 아까는 90도로 했는데 45도 정도만 했어요. 근데 그래도 C컬이 만들어졌죠. 이 정도만 끝에가 너무 빠지지 않는 컬. 그러니까 동그랗게 살짝 동그란 느낌으로 끝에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C컬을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중간 부분에 이 부분에 컬을 넣을 거기 때문에 매직기 웨이브를 낼 때는 판넬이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가시면 되세요. 아래에서 위로 가셔서 그대로 쭉 빼주시면 되세요. 근데 이때 만약에 내가 C컬을 먼저 넣은 컬 같은 경우는요, 내려가시는데 끝까지 안 빼셔도 되세요. 컬이 밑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밑에 내가 만들어 놓은 컬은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빼주시면 끝. 하나 더 하면 저는 똘똘 말리는 컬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스타일이어서 얘를 빗으로 펴준 다음에 한 번 더 아웃으로 눌러줄 거예요. 이 부분 컬을 내가 빗질한 부분에서 우리 아웃 컬 배웠죠? 그래서 아웃 컬 눌러주시고 다시 살짝 연결하면 웨이브가 아까 같은 경우는 내가 내려놨을 때 이렇게 똘똘똘 말렸잖아요. 똘똘 말리지 않고 약간 펼쳐지는 컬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럼 어때요? 컬이 꼬이지가 않죠? 동글동글 가지 않죠? 그 다음에 앞머리는 이 끝부분에다가 연결만. 내가 얼굴을 가리시고 싶으신 분은 앞으로, 내가 뒤로 가고 싶으면 뒤로. 저는 약간 C컬 느낌으로 그냥 얹는 느낌으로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 그러면 이쪽도 똑같겠죠? 똑같은데 들어갈 때 머리 컬, 매직기가 들어갈 때 방향이 위에서 아래에 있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같게 하시면 되세요. 똑같이 가볍게 넣어주시고요. 컬이 만들어진 형태에서 똑같이 빗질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꼬일 것 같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하고 똑같이 C컬로 해서 연결해서 얹어주고, 잔머리 구렛나루라 해서 구렛나루 있는데도 깨끗하게 해서 잡아주시면 옆에 웨이브 완성. 머리가 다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머리 이제 동작은 다 끝났고 전체적으로 빗질 먼저 해주시고요. 머리는 만질수록 계속 변하는 거기 때문에 정리해주시고 나서 윗부분이나 뭐 만약에 내가 뭔가 잘못된 부분을 좀 수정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너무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번만 안 된다면 머리가 막 그렇게 손상이 되지는 않으시거든요. 근데 막 한 번 잡는데 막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막 잡으시면은 그렇게 해서 손상이 되는 거지, 전체적으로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 나서 아, 내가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한두 번씩은 만지셔도 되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통 머리를 했을 때 깔끔하다 안 깔끔하다는 이 라인이랑 이제 보이는 아웃라인이라고 했는데요. 아웃라인이 깨끗하면은 전체적으로 사람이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이런 구렛나루 같은 경우도 한 번씩 더 점검해 주시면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드세요. 네요. 느낌이 약간 c컬, 약간 웨이브도 아닌 것이 C컬도 아닌 것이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여성스럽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런 스타일을 준비했고요. 또 다음에도 예쁜 머리로 만나 뵐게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